시간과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고 커피를 즐기는 모습이 이제는 일상이 됐습니다. 최근 기능성을 더한 커피 제품들이 잇따라 출시되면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보도에 김정수 기자입니다.
직장 출근과 함께 모닝커피로 하루 일과를 시작한다는 이수민 씨. 원두커피를 즐겨 마셔왔는데 최근에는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는 기능성 커피에 푹 빠졌습니다.
몸이 예전보다 조금 많이 가벼워진 것 같아요. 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젊은 층을 중심으로 커피 문화가 빠르게 확산되면서 국내 커피 시장도 급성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난해 말 기준으로 국내 커피 전문점은 12,381곳으로 6년 만에 5배 이상 늘었습니다. 커피 수입액도 큰 폭으로 증가해 지난해에만 7억 달러어치가 수입됐는데 이는 5년 전과 비교해 3배나 커진 시장 규모입니다. 이 같은 커피 열풍 속에 단순 기호식품에서 벗어나 아름다움과 건강을 동시에 추구하는 기능성 커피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일본 직수입 제품부터 대기업 제품까지 종류도 다양합니다. 여기에 커피 맛은 최대한 살리고 다이어트 효과는 크게 높인 한방 다이어트 커피까지 나왔습니다.
한 잔의 커피에 모든 것들이 들어있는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체중 조절용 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독성 강한 향으로 국내 차 시장에서 부동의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커피. 시장이 커진 만큼 업계 간 경쟁도 한층 치열해져 다양한 기능을 가미한 커피 신제품 출시가 봄물을 이룰 전망입니다. OBS 뉴스 김정수입니다.